2004년에 SBS 방영한 파리의 연인이라는 드라마 여러분 아시는지요? 프랑스 파리로 유학 간 태영이라는 여자 주인공이 있는데 그녀는 가난해서 학비나 생활비를 벌어야 했습니다. 근데 아직 정식 학교 입학하지 못하고 학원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이 불어를 잘 하지 못해서 아르바이트 하는 곳에서 해고를 당하는 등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다 학원의 구인난에 한인 가정부 구한다는 광고를 보고 취업을 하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기주라는 남자 주인공이 사는 으리으리한 그러한 집이었습니다. 이후에 몇 가지 사건이 벌어지면서 남녀 주인공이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자 남자 측 집에서 태영에게 그에게 돈을 주면서 기주에게서 떨어지라고 그렇게 합니다. 평소 같으면 여인이 참 생활 벌기 위해 막 목숨을 걸고 악착같이 했기 때문에 그런 큰 돈이면은 아주 입이 쭉 벌어질 것 같은데 남자를 사랑하게 되니까 아무리 큰 돈도 소용이 없게 됩니다. 이제 그녀는 돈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생긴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돈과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여인은 빈털터리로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 드라마의 끝은 어떻게 될까요? 여인이 혼자 불행하게 살았더라가 아니라 사랑하는 남자가 그녀를 찾아오는 것으로 이렇게 결론이 나지요. 사랑하는 남자가 찾아오니까 덤으로 남자의 모든 것 역시 따라오는 것입니다. 이 드라마의 끝에는 이것이 소설의 내용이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읽다가 마치 파리의 연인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장면을 읽었습니다. 창세기 14장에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사로잡혀갔다는 소식을 듣고는 자기 집에서 길리고 훈련한 318명의 사람을 데리고 뒤쫓아갑니다. 그때 유명한 그돌라오멜 왕과 여러 왕들의 연합군이 지금 그렇게 소돔을 물리치고 또 거기 사는 조카 롯을 사로잡아갔는데 그 318명 데리고 그걸 추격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런데 밤중에 그들을 기습해서 조카 롯과 빼앗긴 모든 재물을 사로잡아오는 이런 놀라운 이적이 일어납니다. 자, 그러자 소돔왕이, 얼마 전에 패전한 소돔왕이 나가서 아브라함을 맞이하면서 포로로 잡힌 사람들은 내게 보내고 물건은 그냥 내가 가지라, 그렇게 선심 쓰듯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케 하였다 할까요? 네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하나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승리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건 하나님 주시는 거지, 네가 나를 마주 부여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는 않겠다고 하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그 물질을 그냥 받지 않겠다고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깝다, 아깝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어리석어 보이던지, 그 많은 재물을 왜 포기하느냐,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았습니까? 그런데요. 그런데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방패가 되어주고 지극히 큰 상급이 되어주겠다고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후손의 약속과 땅의 약속을 하십니다. 이런 천지를 지으신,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상급이 되어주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선택하며 세상의 보화를 포기하자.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그냥 있을 수 없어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가 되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한 내용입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매를 맞고 이제는 멀리 로마에까지 와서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입에서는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찬송이 울려 퍼집니다. 찬송하리로다. 억울하게 갇혀있으면 억울하다, 내가 뭐 잘못했다 이런 것이 있느냐, 하나님 빨리 나를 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할 법한데 바울의 입에는 그것이 아니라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 찬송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절을 보십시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되. 에베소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 요절입니다. 우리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되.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감옥에 갇혀 있는데 억울하게 그것도 누명 쓰고 와 있는데 어째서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자기에게 주어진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그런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하늘의 신령한 복이 자기에게 주어졌음을 알기 때문에 감사하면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너희들도 감사하라고 찬송하라고 그렇게 요구를 하는 겁니다. 저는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성도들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알고 우리의 삶에 찬송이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여러 가지 거 비교도 할 수 없는 겁니다. 교회를 이렇게 담임하면은 우리 교인들의 삶의 무게, 삶의 아픔들이 목회자의 어깨를 짓누르곤 합니다. 살아가면서 우리 성도들이 그저 막 기뻐하고 즐거운 일만 있으면 좋겠는데 그렇습니까? 우리 인생에 힘들고 아프고 슬픈 일이 많습니다. 뜻하지 않는 사건 사고가 벌어지고 또 각종 질병의 위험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특히 세월의 흐름 앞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생로병사, 이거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나이가 들으면은 젊었을 때는 참 예쁘다, 멋있다 이런 사람도 나이가 들고 자꾸 나이가 들면은 주름이 들고 얼굴이 추해집니다. 또 음식도 나이가 들면 자꾸 이제 자기도 모르게 자꾸 흘리게 됩니다. 거동도 불편해지고 이곳저곳 몸에 이상 징후들이 나타납니다. 기억력도 자꾸 희미해지고 치매가 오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좌절하거나 내가 왜 이러냐 불평하거나 원망하지도 마십시오. 오히려 감사하며 찬송해야 할 이유가 있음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는 이 땅에서의 모든 성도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찬송해야 할 이유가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서신입니다. 바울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성도를 향하여 여러분 찬송하십시오 라고 초대합니다. 왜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은 세상에 속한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겁니다. 세상이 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값비싸고 영광스러운 것이 있습니다. 제가 부목사 생활하면서 유학을 준비할 때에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외국어 학원에 얼마간 다닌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새벽 기도를 마치고 아직도 어두컴컴한데 그 길을 걸어서 학원에 딱 들어갔는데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나는 별로 사람도 없는 줄 알았는데 막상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그 이른 아침에 자기의 미래를 준비하러 나온 학생들이 막 가득했습니다. 북적북적했습니다.
운동선수는 또 저는 놀기만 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우리 밤 10시까지 자율학습을 마치고 이제 버스 타고 집으로 가는데 누군가 형하고 불러요. 누가 보니까 사촌 동생이었어요. 야, 너 왜 지금 이 시간 집으로 가냐 물으니까 이 사촌 동생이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씨름 선수로 전국의 우승 또 준우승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올림픽의 그 메달리스트인 안병건 선수가 찾아와서 야, 유도하는 게 좋다 하면서 유도를 권해서 유도로 전향을 했습니다. 난 우리 사촌 동생이 공부만 하기에 그저 뭐 놀기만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밤늦도록 운동하다가 돌아간다는 겁니다. 아, 저는 그때 야, 운동선수가 새벽부터 밤늦게 얼마나 땀을 흘리며 훈련하는지를 그때 알았습니다. 이렇듯 자신의 미래를 위하여 열심히 준비하는 사람이 얼마나 대견하고 훌륭합니까? 저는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도 자신의 미래를 이렇게 준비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저렇게 자기 꿈을 위해서 노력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힘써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세월의 흐름과 함께 모든 게 낡고 시들해지고 맙니다. 아무리 뭐 해도 세월의 흐름 앞에 다 사라집니다. 하지만 하나님 주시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것은 낡거나 시들지 않습니다. 녹슬지도 않습니다. 영원합니다. 생명도 영원한 영생이 주어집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전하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4절 5절을 보면 성부 하나님께서 곧 창세전에 온 우주 만물도 지으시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예정하셨다고 합니다. 아, 우리 생각에는 내가 예수님 믿기로 한 것 같은데, <laughs> 내가 그리스도 믿기로 결단한 것 같은데 알고 봤더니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예정하시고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언제요? 언제 선택하셨죠? 아유, 창세전에. 온 우주 만물도 지으시기 전에 버려 우리를 예정하시고 선택하셨대요. 하나님 자녀로. 여러분, 이런 놀라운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아내가 임신을 했습니다. 놀라지 마시고 옛날에 아주 옛날에 제 아내가 임신을 했습니다. 아직 아기가 <laughs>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내와 저는 가게에 가서, 미국 우리 막내 아들 태어날 때는 월마트, 대중 월마트나 토이러스라 해서 장난감 파는 데 찾아가서 거기서 아이를 위한 옷을 삽니다. 그리고 기저귀며 우유병도 샀습니다. 가난한 살림에 아기 침대도 얻어다가 준비해 놨습니다.
아직 아기가 세상에 태어나지도 않았지만 말입니다. 마침내 병원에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아기가 태어났을 때에 속으로 말하죠. 아가야, 아빠란다. 옆에 있는 사람이 엄마란다. 다음날 이제 병원에서 집으로 왔습니다. 아가야, 여기 있는 모든 것이 다 너를 위하여 준비한 거란다. 성도 여러분, 에베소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셨다고 말합니다. 아직 나라는 존재가 생기기도 전에, 아직 나라는 존재가 아직까지 생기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육신의 엄마 아빠도 준비해 놓으셨고, 산과 바다, 공기, 물, 이 모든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까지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잘하고 착하고 행동도 하기 전에, 거기 전입니다. 이 모든 것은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습니다. 자, 이 사실을 알게 되니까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여러분 보이지 않습니까? 내가 해야 할 일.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겁니다. 6절 보십시오. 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오늘 예배 참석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예정해 준 이 엄청난 하나님의 거저 주신 은혜를 찬송하십시오. 두 번째로 7절에서 11절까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죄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고 피조 세계의 질서가 엉망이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하여 피조 세계는 죽음이 찾아왔고 미움, 다툼, 시기, 질투가 생겼습니다. 짐승은, 동물은 인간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인간을 무서워하고 오히려 막 이렇게 사납게 대듭니다. 땅은 엉겅퀴와 가시를 내고 땀을 흘리며 일해야 먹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두가 죄 때문이죠. 죄의 삯은 죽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신령한 복을 주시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피 흘리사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부모에게 잘못하거나 또 못된 짓을 하게 되면 평안이 깨어져 버립니다. 부모의 얼굴을 피합니다. 부모 볼라시 없어 피합니다. 배가 고파도 엄마 밥 줘! 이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엄마와 다투고 뭐 잘못하고 나면은 그 말도 못하고 그냥 배를 꼴꼴 굶고 있습니다. 그러나 잘못을 용서받고 나면 어떻습니까? 그때 이제 평안이 찾아옵니다. 엄마 밥 주세요 말할 수도 있고, 아버지 나 이거 필요해요 사주세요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죄인일 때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염려가 하나님 나 이런 문제가 있어요. 염려가 되어 하나님 앞에 아뢰고 맡길 수가 있습니다. 평안을 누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인하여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십니다. 죄로 인하여 찢어지고 나누어진 피조세계가 다시금 사랑하고 화목하며 통일을 이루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남녀가 남북이 지금 서로 대치관계 되지 않습니까? 통일이 되면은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어서 함께 생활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서로 총구를 겨누면서 서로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피조세계가 이제 통일을 이루게 됩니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눕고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 새끼들이 함께 엎드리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으며 젖먹는 어린아이가 독사구멍에 손을 넣고 장난치고 젖된 어린아이가 그렇게 독사의 굴에 손을 넣어도 더 이상 해됨이 없고 상함이 없는 거룩한 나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앞으로 우리에게 나올 이 놀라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 얼마나 큰 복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까? 이것을 앞으로 될 이것을 생각하면은 우리가 지금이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간에 이게 7, 80년 이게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아멘 할렐루야 하면서 바울의 찬양에 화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속하신 이유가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2절 또 같이 읽을까요? 12절 같이 읽으면 시작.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바 그의 영광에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찬송이 되게 하려. 주님의 대속의 은혜, 죄 용서함의 그 은혜를 생각하면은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여러분, 찬송이 울려 퍼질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함께 찬송가 257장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우리 박수 치면서 우리 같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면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 같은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르면 어린 양 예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할렐루야.
주님의 대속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도 찬송할 수밖에 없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가 상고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사 하나님 아들로 예정하셨습니다. 또 때가 되자 두 번째로 성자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모든 피조세계가 통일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성부, 성자, 그 다음에 성령님도 하십니다. 13절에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 도장치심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복음을 듣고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습니다. 인친다는 것은 방목하는 소의 엉덩이에다가 이런 불로 담고 쇠도장으로 콱 찍지 않습니까? 콱 찍고 나면은 이 소는 어디 가 있더라도 누구 어느 목장 누구의 소라는 게 이게 분명히 알려지는 겁니다. 또 일반 관계에서 도장을 찍기 전에는 아, 마음이 바뀌었다고 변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도장을 꽉 찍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수가 없어요. 물을 하면은 이제 막 배로 갚아도 안 되지 않습니까? 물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계약이 완전히 성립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성령님으로 인치신 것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 된 것을 우리가 도장 찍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은 내 백성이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성령님으로 도장을, 오늘 요즘은 이제 사인이죠. 성령으로 아예 사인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보증 서겠다는 겁니다. 이놈은 이제 무조건 내 자식이다. 내 자식. 누구를 보더니 이게 내 아들이다. 그래서 성령님으로 <clears throat> 인치신 자는 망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서 그를 천국으로 이끄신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우리 자신을 보면 막 결단해도 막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그럼 맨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 왜? 우리에게 성령을 인치셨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내 아들이기 때문에 망할 수가 없습니다. 잘못하면 징계는 할지언정 기어코 우리를 천국으로 이끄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우리를 연단을 시키십니다. 왜 이런 일이 있느냐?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그리스도의 형상 본받도록 그렇게 만드는 하나님의 작업이 있습니다.
영광 영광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약속의 성령을 이렇게 인치신 이유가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14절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4절 같이 읽으면 시작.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어떻게 하려고요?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성도 여러분, 내 삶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세상 사랑하고 세상에 취하게 하는 이 사탄의 노림수에 여러분 놀아나지 말아야 됩니다. 그저 이 땅만 바라보고 왜 이러냐 이러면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은 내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주어진 사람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찬송하려다 한 것이고 에베소 교인들에게 함께 찬송하라고 초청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의 입에, 우리의 마음에 감사와 찬송이 없다면 우리 신앙을 점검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 그저 세상에만 있지 않는가? 나에게 주어질 하늘의 영광스러운 걸 보지 못하고 있지 않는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내 염려 근심을 맡기면 내가 그렇게 하지 못하고 내가 움켜쥐고 내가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지 않는가? 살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은 다름 아닌 찬송 부르는 존재입니다. 성경 구원받은 성도를 향하여 이사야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하나님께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을 말하여 말씀하시기 가르쳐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이시여 그렇게 하십니다. 바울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라 우리에게 초대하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하늘의 신령한 복을 언급하면서 6절에 12절에 14절에 계속해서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찬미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와 찬송은 은혜 받은 자의 고백입니다. 혹 우리가 감사를 메마르거나 찬송이 사라지면은 아, 우리 영혼이 지금 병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영적으로 병든 사람의 특징이 감사와 찬송은 온데간데 없고 매사에 자기중심으로 남을 비난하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여기에 놀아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탄 우리를 하여금 하늘 그 영광스러운 거 못 보게 하고 자꾸 이 땅에 그것만 보게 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라고 자꾸 부추깁니다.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원하기는 오늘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아가서 아뢰십시오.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한 주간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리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